뭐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았다.
트리플 킬.
퍼블 먹은 카밀이네. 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골 아프네. 도망가야겠다 이거.
날려.
퍼블 먹은 카밀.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다.
어, 콩콩이네. 뭐지? 와, 롱소드에 도란검이야. 아, 포셔도 두 개야. 이거 미쳤는데 이거? 어, top 이거 완전 고통 고통인데 이거?
황혼의 장막을 뚫고
어, 되게 힘들겠는데? 와, 너무 센데?
만물의 균형을 위해.
아, 미치겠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다.
음, 사리는 거밖에 약간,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약간 플레이 자체가 너무 적극적인데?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집중 유지.
어우씨. 카밀은 원래 어렵진 않은데 약간 퍼블 먹어서 그런지 데미지가 좀 세네.
목표 확인.
예.
사뿐하게. 만물의 균형을 위해.
살려야 된다.
잘 알겠어.
카밀 텔 있지? 텔 타고 오겠다.
황혼의 장막을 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자르반 집까지. 그나마 다행이다. 어. 그나마 카밀 로밍 가서 건진 게 없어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그렇게 하지.
나 라인도 밀리고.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쟤 템 그대로네. 도란검에 롱소드 템 못 샀나? 바로 그냥 귀환했다가 바로 텔 타고 온 건가? 템 못 산 거 같은데? 라인 밀고 집 가려는 거 보다. 여기서 딜교 좀 해줘야겠다.
필요한 증.
아, 이게 맞아버리네. 그러면 약간 말이 다르지. 집 보내야겠다 그냥.
네.
와, 이거 뭐야, 이 플레이가 왜 이러는 거야, 얘.
잘 알겠어. 그렇게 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 유지.
아, 카밀 미드 갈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미아핑은 찍어 놓을게.
만물의 균형을
적을 처치.
카밀 딱 봐도 이거 미드인데. 역시. 아따, 세네.
또다른 희생이군.
일단 카밀 또 로밍 가서 이거 top라인 버렸다. 약간 카밀이 로밍으로 이게 풀지를 못해서 나한테 좀 이득이 좀 많아. 다행이다. 우리 팀들이 그래도 약간 잘해주네.
황혼의 장막을 뚫.
테론. 이제 카밀 이길 수 있다. 퍼블 먹은 카밀 그래도 약간 좀 처음에 힘들었는데 애가 라인 다 버리고 와서 다 따라왔다 이거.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텔포 있으니까 텔로 합류해서 이득을 좀 보는 것도 좋은데. 음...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되게 하면 내가 이기는데 이제. 어, 빼네. 아우, 알고 있나 보다. 딜교하면 지는 거.
사뿐하게.
천, 천재구만. 눈치가 좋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아! 아니 이거 랜턴 없어졌네? 어, 뭐지? 에? 싸움 이기는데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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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무서워라. 어? 무섭잖아. 어? 무섭잖아 방금.
적을 처치.
아, 카밀 나한테 기동 저거 써갖고. 와, 나 식겁했다 진짜. 저거 맞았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어.
만물의 균형을 위해.
아. 아칼리가 총검 나오고 난 뒤에 딜이 세졌어요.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라인 밀고 집 가야 돼. 됐어, 됐어. 약간 고민되는데 베이지를 갈까 보호드를 갈까. 일단 라인전 내가 우세하고
황혼의 장막을 뚫고.
이걸 가자. 나이스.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어우, 카밀 그래도 이 킬 영, 영 대 일어시네. 잘하고 있네, 카밀도.
말이 필요 없지.
세주가 저기 있네. 아, 이거 카밀 태 탔다.
사뿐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잘 알겠어.
얘 노플이잖아. 이거, 이거 무조건 밀 텐데. 이거 자르반 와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르반 뭐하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다 잡았다.
트리플 킬.
나이스. 아, 다행이다. 저거 불쾌 불피해갖고. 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나 순식간에 컸다. 지금 여기 티어 다이아 이하고 다이아 쓰리 구간이요.
만물의 균형을 위해.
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한 라인 더 밀고 가야 되는데. 여기까지 밀고 가야겠다.
잘 알겠어. 사뿐하게.
아, 근데 카밀이 로밍 되게 많이 가네, 진짜. 로밍, 로밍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아, 그래도 나도 카밀 못지않게 로밍은 가주긴 했는데 카밀이 좀 잘했다.
날려.
미드 많이 찌르고 그 다음에 텔로 bottom도 한번 부숴주고 잘했네, 카밀.
명예는 플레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
목표
일단 세주가 보세 있었으니까 여기 카밀밖에 없는데. 전령인가?
또 다른 희생자.
아, 얘네 올라온다. 아, 역시 전령 먹고 있었네. 뭔가 계속 안 보이더라.
만물의 균형을 위해.
근데 카밀이 라인전 버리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면 카밀이 아칼리를 못 이겨요. 제가 굉장히 플레이를 잘한 거예요. 카밀이 플레이가 되게 센스가, 음, 되게 좋아서 라인을 그냥 버리고 로밍을 되게 잘 가서 되게 센스가 좋다, 카밀.
평온의 장막을 피하고
지금 밀 수 있을 때 미는 게 좋긴 한데.
집중 유지.
와우, 되게 빠른데? 금방금방 오네. 엄청 빠르다. 이 세주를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군.
이거 맵에 미드하고 다 안 보이네. 정글러하고 서포트하고. 그러면은 이제 라인전이 아니구만. 초식에서 해야겠다. 한타 때 이거 공기팡이나 세주 궁 걸리면 위험하니까 무조건 존야 한번 써야겠어.
집중 유지.
천백 원. 서포 저기 있고 미드 미드에 있고.
우리는 같은 곳을 향하는
세주가 어디 있으려나? 분명 카밀은 한 번 더 이거 막으러 올 텐데. 내 생각이 맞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튄다 튄다 튄다. 튀어 튀어 튀어. 어, 어딨지? 천백 원, 삼백 원만. 세주 저기 있다.
만물의 균형을 위해
세주가 bottom에 있고. 아, 이거 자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세주가 bottom에 있는데 미드 라인은 어딨어? 아, 불카가 저기 있네.
필요한 순간
아, 큰일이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말 더블 킬.
가고 있긴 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하고. 어, 이거 들어온다 이거. 이거 잡는데 내가. 캐틀 나한테 안 될 텐데.
전설의 더블 킬.
나이스.
마무리.
아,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미드 밀 수 있나? 아, 못 밀겠다. 지금 이거 챙길 수 있는 이득이 뭐 있을라나. 정글? top도 씨에스 좋고 미드도 씨에스 밀리고 정글 털어가는 게 약간 좋은 것 같긴 한데. 아우 씨, 전령 불렀다. 아니요, 이건 생방송입니다. 음, 내가 되게 매우 잘 커갖고.
황혼의 장막을 뚫고
아, 이거 망했다. 가능한가? 나이스. 나 근데 이 전령 이거 막아야 되는데.
사뿐
지금 top 이거 일 차 주면 안 되는데. 밀릴 것 같지도 않지만.
또 다른 희생입니다.
카밀 혼자 있는 거 아니냐 이거?
우리는 모든 것을 향하여
아우, 겁나 빨라 여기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집 가야겠다. 어, 템 잘 나왔다. 어, 템 대박.
황혼의 장막을 뚫고
여기서 용사 한번 해주면 되겠다. 나이스. 한타 때 이거 오리를 봐야겠다.
사뿐하게
이건 원딜보다 오리아나를 먼저 따는 게 답인 것 같아. 어, 오리아나를 끔사내야겠어 이거. 어우, 센데? 아까비.
패배의 씨앗이 되지.
아유, 까비 까비. 아쉽다. 음, 피가 있네.
명예는 칼날과도 같지.
아, 나한테 박은 건가 이거? 저기도 와드 있네.
필요한 재물이지.
음... 어, 여기도 피가 있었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bottom을 갈게.
그렇게 하지.
약간 이거 우리 물리면 이제 안 되는데. 우리가 잘리지 않는 이상, 잘리지만 않으면 게임 이길 것 같다. 이거 한타 무조건 내가 컸기 때문에 나를 막을 수 있는 애가 없어서
집중 유지.
잘리지만 않으면 이길 것 같아. 네.
날렵하게.
다 저기 있고, 카밀 top에 있고, 세주가 미드에 있고, 지금 bottom 올 수 있는 애가 없어.
만물의 균형을 위해.
오리아나 bottom 오면 죽을 테고, 세주 오리아나 미드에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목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아이고, 고고고고고고. 이거 생방송입니다.
잘 알겠어.
아, 세다. 자르반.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사뿐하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에? 아! 나이스.
남
바론, 바론, 바론. 나 막을 수 있는 애가 없어. 이거 와딩이면 소름인데, 약간.
평온의 장막을 뚫고.
아닌가?
만
아, 이거 위에 있었구나. 태 타고.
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되지.
아, 어쩐지 여기로 안 오더라고. 위에서 대기 타고 있었네. 분명 카밀이 뭔가 빨리 올 것 같아서 대기를 타고 있었는데 테를 타고 왔네.
우리는 같은
그럼 좀 좋은 판단이야.
잘 알겠어. 그렇게 하지.
어, 와딩이네. 에, 이거 운영해줘도 되겠는데?
그 목을 가리지 않고
근데 상대방이 워낙에 또, 아, 물고 들어오는 게 좋아갖고 한 번에 물리면 안 되는데. 싸운다 싶으면 바로 태 타줘야겠다.
만물의 균형을 위해.
어, 잡았다.
마무리.
끝났다. 이거 이제 역전 절대 안 나온다. 끝났어. 지지! 와우, 캐리했다. 와우. 캐리, 캐리.